그랬던 거요? 아, 네. 그거 그렇지 않아도 생각하고 있는데, 아, 근데 그걸 하려면 너무, 예, 제가 가지고 있었던 거 모든 거 다 써야 되니까 아직 좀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보다 좋은 것도 나올 수 있잖아요. 그거 뭐더라? 예리도가 좀 아쉬워가지고, 저도. 자, 레이너님 어서오세요. 대기 탈까? 자, 경매님 일단 빼봐요, 우리. 지금 일단 경룡창부터 쓰자는 이야기 같네요. 자, 경매님 날라간다. 어어? 쏜다. 자, 경매님 죽였다. 자, 일단 오세요. 어우, 무서워라. 다시 뺐죠? 오죠? 쏴요. 오케이. 어이, 뭐야. 안 쓰러졌는데요? 제대로 안 맞은 거 아니야? 제대로 안 맞은 거 같은데요? 자, 지모맨이 한 방에 갔네요. 아, 오른쪽 거가 고장난 거예요? <laughs> 고장은 또 뭐야, 고장. <laughs> 저 옆에 있는 건 뭐지? 폭탄 있는 데인가? 아, 녹이 슬었어요? 아. 하, 데미지가 없는 경룡창 딱 속네요, 이게. 그냥 처음부터 그냥 이러고 있을 걸 그랬네요. 이럴 줄 알았으면. 자, 일단 딜하시고 계시죠? 한번 간다브님 더 탔나요? 이건 뭐 있는지 한번 보죠. 저 이거 처음 봤어요, 게임하면서. 여기도 발리스타 탄이구나. 오케이. 머리 딜하죠. 일단. 머리딜. 아, 그래요? 쓸만한 데미지예요? 아, 그러니까 경직 안 하니까 전혀 이상이 없는 줄 알았어요.
꿈틀거리네. 예. 마비 걸린 친구는 꿈틀거리네요. 이런. 자, 딜을 별로 못했습니다. 자, 후리기? 그렇지. 올라갔죠? 안돼! 자, 지모미님 올라가셨죠? 아, 네. 그러고 보니까 모스저키도 좀 사놔야 되는데, 맨날 그거는 포션이라고 제가 생각해 본 적이 없다 보니까 이게 맨날 까먹어요. 옛날에는 그런 시리즈가 없었잖아요. 실패했네? 오케이. 아이고, 간달분이 미안해. <laughs> 위로 날려버렸어. <laughs> 아, 올 줄 몰랐다. 자, 지몬비님. 자, 정빵 맞으셨죠? 아이고, 쓸기? 쓸기 나올 수도 있겠다. 자, 아이고, 아이고. 이럴 때 날개 때려줘야 되는데, 그나마. 치기 힘든 날개. 올라갔죠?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올라간 데 아니야? 올라간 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실패 안 했죠? 오케이. 자, 실패할 경우를 또 생각해서 미리 조준. 자, 커팅. 자, 미리 빼요. 자식. 어우. 자, 날개 쏠까요?
어허. 자식. 호호. 호호. 아아. 어휴. 자식. 그렇지. 자, 올라타셨죠? 여기, 없어졌네요? 아까 있었는데? 이거 가져가셨나? 자, 벗어나시면 제가 단발식 구속탄 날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X12 3BN님 어서오세요. 오케이. 헤드샷. 자, 어서오세요. 오케이, 발리스타 한번 더 쏘보고요. 그렇지. 허허, 허허. 아, 이건 좀 아껴놔야 될 것 같아요. 상황 다시 좀 봐야 되나? 간다부님이 또 올라탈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다. 지금 피가 다들 좀 애매하니까 지금 쏘자, 그냥. 자, 쐈습니다. 네, 쐈어요. 아, 그냥 날개 치는 게 낫겠다. 날개 부파되죠? 자, 끝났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아니요. 여기는 옷감 유린도 쓸만하잖아요. 그냥. 간달부님하고 저 속도 똑같아요. 근데 간달부님은 왜 이렇게 번쩍번쩍거리시지? 저 조총구 효과인가?
<laughs> 몰라왔어요? 네. 아, 제가 조춘거는 아직 맨 처음 연습 때 말고는 아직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직 잘 몰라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주력으로 쓰는 무기는 한손검이고 부무기는 이제 쌍검이랑 태도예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흑룡 눈 나왔네? 두 개 나왔네? 자, 79.